여기 대학 미용실입니다. 잠깐 들렸는데 안에 또 학생인 것 같은데 또 기타를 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뭘 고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노래 시작하면 가야 되겠어요. 시작한다.
항상 들려오는 그대와 같이 걷던 그 뭐죠? G 마이너.
안녕하세요. 아, 기타 소리 너무 좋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예. 그 대학 미용실에 요즘에 기타 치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뚱강뚱강 많이 하셔가지고 그래서 올 때마다 놀라네. 올 때마다. 그 원장님인 줄 알고 잠깐 봐도 학생들이 잡고 있어요, 기타를.
원장님이랑 헤어스타일이 비슷하긴 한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훨씬 예.
아, 그래요? <laughs>
젊음은 뭐든지 다 승리해요.
그럼 그냥 불러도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네.
이 영상 하나 담고 싶어가지고. 좋다.
이문세 그녀의 웃음소리뿐이라는
크, 좋죠.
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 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 어떤 의미도 어떤 미소도.
아, 여기까지예요?
네?
아, 혹시 하이라이트 전문인가요?
아, 제가 네, 저도.
하이라이트 전문인. 이게 하이라이트 좋은데? 노래 목소리 좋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내 사랑 내 곁에로.
좋아요. 와, let's go. 좋다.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잘한다. 와, 짝짝짝짝짝짝짝짝. 와, 잘하네요. 학생이에요?
네.
군대 갔어요?
저는 네, 갔다 와서 지금
아, 군대 갔다 왔대요. 진짜, 진짜 좋다.
이미 알고 계십니다.
아, 그래요? 아, 왜냐면, 군대 갔다 왔으면 오래 볼 수 있잖아. 그, 최근에 여기 기타 치는 친구들을 만났을 때, 다 군대 입대를 앞두고 있더라고요. 한 달 상간에.
<laughs>
<laughs> 그래서, 아, 보고 이제 <laughs> 입대한다 그랬는데, 혹시 영상 지금 노래 그냥 짧지만 좀 찍었는데 제 유튜브 채널에도 좀 올려도 되겠어요?
네, 마지막 부분은 근데 조금 그래가지고 요 부분 <laughs>
아, 그거 뭐 지금 갑자기 찍었는데 그 정도는 뭐 이게 지금 악보가 좀 애매해서 그랬었지.
요 부분 야, 가사도 잘 몰라가지고 제가 4학년 연구실 다니고 있고요.
예. 그래. 그럼 몇 학년이에요? 4학년이에요?
예.
아, 그러면 이제 곧 졸업을 앞두고 있군요.
대학원생.
아, 이제 올라가요?
네.
삼척. 아이고. 그러면은 날 풀리면 아니 뭐 겨울에도 공부하시면서 버스킹 좋아하시면 우리 같이 버스킹 많이 나가요. 알겠습니다. 그럼 잠깐만 성함이랑 이런 거 좀 해주면 채널에.
전 박민준이고요.
네, 버스커 박민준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노래 잘 들었어요. 최고. 와, 선수네. 선수야. 아.